안녕하세요, 꼬마중고차 김성규입니다. 오늘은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호불호 갈리지 않고 사랑하는 SUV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제가 준비한 차량의 공식 명칭은 디스커버리스포츠 HSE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기본적인 제원부터 안내를 해드리면요, 연료는 디젤, 거기에다가 고속 연비 같은 경우에는 13.8km까지 나오는 연비까지 굉장히 준수한 차량입니다. 이제 미션 같은 경우에는 자동 9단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구동 방식은 AWD 사륜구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배기량 같은 경우도 2000cc로 적당한 배기량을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 당시 판매 가격은 7천만 원이 넘었던 차량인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외관 먼저 보여드리면서 상세 스펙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식은 2016년식 모델이고 주행거리는 8만 킬로, 성능상 단순 교체나 미세누유도 전혀 없고 흡연까지 안 한 비흡연의 차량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혹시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는 마음에 드실 때까지 좋은 차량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이 차량의 색상은 흰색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편하고 누구나 호불호 갈리지 않는 그런 색상입니다. 그러면 신나는 음악과 함께 외관 한번 살펴보시고요. 추가적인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나는 음악과 함께 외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이 외관 자체가 약간 각이 져 있음에도 그렇게 딱딱하지 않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호불호 갈리지 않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일단 메이커도 메이커지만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고가의 느낌을 내주는 차량이기 때문에 많이들 찾으시는 차량이고요. 전면부도 작은 스톤 칩이나 스톤 칩이 있어서 덧칠해 놓은 자국이 없기 때문에 전면부에서도 굉장히 깨끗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디스커버리 레터링, 사실 이 레터링에 죽는 거잖아요. 이 레터링도 훼손 없이 잘 부착이 되어 있고, 이 랜드로버의 감성을 물씬 느낄 수 있는 그릴도 깨끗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램프도 약간 뭉퉁하고 조금 큰 디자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도 막 습이 차 있다거나 깨져 있는 차량들 종종 있는데 그런 자국도 없이 깔끔한 상태고요. 그리고 전면부 이렇게 하단부나 이런 데도 특이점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옵션 같은 경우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측면부도 쭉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단색이라든지 단차 이런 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측면부에서도 굉장히 깨끗한 차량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문콕도 크게 보이지 않고요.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앞쪽 휠 같은 경우에 약간의 휠기스가 있어요. 요거는 살짝 아쉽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60% 이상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타이어는 교체하시지 않으셔도 되는 상태고요.
그리고 앞도어나 뒷도어 마찬가지로 단차, 단색 역시 보이지 않고 깨끗한 상태고, 썬팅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썬팅도 어느 정도 농도가 있는 두꺼운 썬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떴다거나 찢어진 자국도 없습니다. 그리고 실내를 미리 맛보기로 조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져 있고 도어 트림이나 이런 데도 브라운 내장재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시트보다는 확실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브라운 시트가 때를 잘 탄다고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요 정도의 색깔은 사실 크게 때가 잘 타지도 않고 잘 보이지 않는 정말 괜찮은 시트입니다. 그리고 뒤로 넘어와서요, 뒤쪽 펜다, 뒷 범퍼 간에 단차, 단색 존재하지 않고 깨끗한 상태고, 뒤쪽 휠도 끝부분에는 이제 스크래치가 존재하긴 하지만 전체적인 휠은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tread도 막 60% 이상 남아서 앞뒤 타이어 모두 교체하실 필요 없는 괜찮은 차량이네요. 네, 후면부 디자인 정말 굉장히 멋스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사실 저도 예전에 굉장히 갖고 싶었던 차량 중에 하나였는데 그때는 차에 대한 지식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디자인만 보고서 너무나 갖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 지식이 있는 상태에서도 너무나 괜찮은 차량임을 알 수가 있고요. 후면부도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뒷유리 부분에도 썬팅이 뜬 자국 없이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lid나 뒷 범퍼까지 큰 훼손 없이 깔끔한 상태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면부 옵션 같은 경우에는 후방 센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어요. 후방 카메라 화질은 이따가 실내 들어가서 보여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또 쓸 때는 잘 모르시는데 막상 없으면 좀 불편해요. 그래서 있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내장재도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을 한 차량이고, 요런 데도 긁힌 자국 없고, 트렁크도 쓰다 보면 이 안쪽이나 요런 데도 해지기 마련인데 그런 자국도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luggage 스크린, 아래쪽에는 큰 짐을 싣고, 위쪽에 luggage 스크린에는 가벼운 짐을 싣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무리 측면부도 쭉 한번 보여드릴 건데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긴 합니다. 단차, 단색 존재하지 않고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데 아쉬운 부분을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여기 보시면 약간의 영상에 잘 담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약간의 문콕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저희가 dent를 해서 깨끗하게 복원 처리해서 출고할 예정이니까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앞도어도 큰 문콕 없이 깨끗하고 앞 펜다도 굉장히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본네트, 앞 펜다, 앞 범퍼, 단차, 단색 존재하지 않고 깔끔한 상태고, 앞쪽 휠도 마찬가지로 이 끝부분에 긁힌 자국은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큰 특이사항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화이트 바디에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는 저희 디스커버리스포츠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외관에 dent할 곳도 한 곳 있었고 휠 부분에 다소 아쉬운 부분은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오셔서 보셨을 때는 오, 굉장히 깨끗한데? 라고 생각하실 만큼 깨끗한 차량이니까 오셔서 차량 한번 보시고 꼭 구매 안 하셔도 되니까 저랑 커피 한잔 하면서 말씀 나누시면서 차량 보셔도 됩니다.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서 실내 옵션과 관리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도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브라운 계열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시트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시트의 해짐이라든지 이물감 크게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도어 쪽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도어 쪽도 훼손, 타고 내리면서 쓸리기 좋은 이런 부위에도 훼손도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윈도우 조절 버튼과 전동 접이식 미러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로 1열 모두 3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져 있어요. 그리고 메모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1열 모두 당연히 전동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럼 제가 차량 안으로 이동해서 옵션하고 핸들 상태라든지 유리 상태 추가적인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안쪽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앞유리나 이런 부분에도 돌팀이 있다든지 유리가 깨져서 복원을 했다든지 그런 자국 없이 순정 유리 그대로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나 이런 데도 사용감 없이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손에 땀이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막 잡고 운전을 하시다 보면 이런 데 얼룩이 지거나 가죽이 벗겨지거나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자국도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아쉬운 부분이 여기 핸들 열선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핸들 열선에 버튼이 조금 까져 있어요. 살짝 아쉽습니다. 그리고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핸들 뒤편에는 paddle shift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옵션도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요. 2채널 블랙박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엔진 스타트 버튼, 그리고 정품 디스플레이 잘 들어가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선명합니다. 그래서 주차를 잘 못하시는 분들도 선명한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주차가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이제 공조기 조절 버튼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 이렇게 3단계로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어 노브 형식이 이렇게 다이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조금 익숙해지시면 편한데 처음에는 좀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 컵 홀더 공간하고 이렇게 키 같은 경우도 두 개씩 준비가 되어 있어서 키 분실로 인한 키 맞추는 스트레스도 안 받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유리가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는 썬루프예요. 근데 사실 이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에는 이 썬루프가 개방이 안 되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차량 이제 제작하시는 분들이나 똑똑한 분들이 말씀하시기로는 열리는 썬루프보다 이렇게 열리지 않는 썬루프가 차량이 훨씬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앞서가서 이런 썬루프를 제작해서 만든 차량입니다. 이렇게 1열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요. 2열로 넘어가서 시트 상태와 추가적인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2열로 한번 와봤는데요. 2열도 1열과 마찬가지로 시트 상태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도 뭐 오염도 없고 찢어진 자국 혹은 복원 자국도 없이 깔끔한 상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시트 폴딩이 가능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시트를 폴딩했을 때 6대4 폴딩도 가능하고 이렇게 두 가지 모두 폴딩도 가능한데요. 솔직히 차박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평탄화가 조금 안 맞는 편이라 차박은 어렵지만 뭐 긴 짐을 실으실 때 폴딩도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동승을 해서 가시는 분들도 따뜻하게 이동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2열까지 살펴보셨는데요. 나가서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려드리고 총평까지 해드릴게요. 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려고 이렇게 본네트를 열었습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 설명을 더 드려야 되는데, 일단은 프레임이 굉장히 안쪽까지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차량들은 여기서 끝나거든요. 근데 프레임이 안쪽까지 있어서 사고가 물론 나시면 안 되겠지만 사고가 나셨을 때 조금 더 운전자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프레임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소리도 특별한 특이사항 없이 잘 들려주는데요. 들려드릴게요. 네, 굉장히 굵은 소리 잘 내주고 있는 상태고, 엔진도 뭐 마운트가 문제가 있어서 떨린다거나 그런 특이점 없고 엔진 떨림도 괜찮고 특별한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디스커버리스포츠 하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제가 뭐 말을 잘하거나 뭐 이렇게 영상을 잘 만들거나 하진 못하지만 항상 최선을 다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좋은 차량 소개시켜 드리려고 정말 이름 석자 걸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꼬마중고차 김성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